자, 십구 번 문제. 방정식이, 삼 차 방정식이 이 범위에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는 정수의 개수. 자, 서로 다른 실근이라고 하는 건 해석을 서로 다른 두 교점으로 해석을 할 수 있죠. 자, 해석을 하기 위해서 식을 먼저 가지고 가볼게요. 자, A를 반대쪽으로 넘겨줍니다. 요게 요령이죠. 그리고 왼쪽의 삼 차식을 에프엑스라고 두고 오른쪽의 마이너스 a를 지엑스라는 상수함수라고 둡니다. 그리고 나서 왼쪽 식과 오른쪽 상수함수를 비교를 하는 거죠. 자, 에프엑스를 먼저 해석을 해볼게요. 그러기 위해서 프라임부터 육 엑스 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 육 엑스로 묶으면요, 영하고 마이너스 이에서 극값을 가지는 삼차함수예요. 자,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먼저 마이너스 이랑 영, 그리고 주어진 범위가 이까지이기 때문에 이에서의 함수값까지 찾아볼게요. 먼저 에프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십육 더하기 이십사는 팔이고요. 에프 영은 영이고요. 에프 이는 거꾸로 십육 더하기 이십사, 사십까지 올라가겠죠? 팔을 여기쯤이라고 보고요. 사십을 여기쯤이라고 봅시다. 자, 그럼 이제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개형이 나왔죠. 마이너스 이와 영에서 극값을 가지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이에서 극대를 가지고 영에서 극소를 가지고 쭉 증가를 하는 그래프가 되겠죠. 한편 지엑스의 그래프는 당연히 상수함수예요. 그래서 그냥 옆으로 쭉 뻗은 모양이 될 거라고요. 이렇게. 자, 그럼 이제 문제가 의도하는 서로 다른 두 실근, 즉 서로 다른 두 교점을 가지도록 하는 범위를 추측을 한번 해볼게요. 금방 그린 지엑스 상수함수 그래프를 한번 이동을 시켜보겠습니다. 이게 자, 요렇게 이동을 하면 교점이 두 개죠. 근데 요걸 넘어서면 이제 교점이 하나라고요. 즉 교점이 두 개이기 위한 범위는 영보다는 위에 있고 영보다는 크고 팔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걸 이제 식으로 적어볼게요. 즉, 마이너스 a가 영에서 팔 이하가 돼야 된다. 그 말이죠. 양변을 마이너스로 곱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정수 a의 개수이기 때문에 최종 개수는 여덟 개가 되겠죠. 끝!